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습니다. 저는 올해 71세, 무릎만 35년간 봐온 정형외과 전문의 이도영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릎 통증으로 10년 넘게 고생했던 환자들이 단 3개월 만에 계단을 뛰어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병원도 약도 수술도 아닌 하루 단 15분. 도대체 무엇이 이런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낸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전북 고창에 사는 68세 이혜순 씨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혜순 씨는 무릎 통증 때문에 2층에 있는 화장실조차 남편 부축 없이는 갈 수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무릎에서 나는 소리, 조금만 걸어도 욱신거리는 통증. 그런데 더 힘든 건 마음이었습니다. 무릎만 아픈 게 아니에요, 선생님. 마음이 더 아파요. 이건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입니다. 뱃살은 늘어가고 체력은 떨어지고 스스로 이젠 늦었어 라고 포기하게 되죠. 하지만 지금 혜순 씨는 어떨까요? 손자와 함께 계단을 두 칸씩 뛰어오릅니다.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바로 세 가지 놀라운 발견 때문이었습니다. 첫째, 문제는 연골이 아니라 근육이었다는 것. 둘째, 움직이지 않으면 더 나빠진다는 것. 셋째, 적절한 자극과 습관만으로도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방법이 단순히 무릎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뱃살까지 빠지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그 비밀은 조금 더 들어보시면 알게 됩니다. 이 채널이 처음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실질적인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본격적으로 그 비밀스러운 15분 루틴을 알아보겠습니다. 35년간 무릎 환자를 봐오면서 제가 발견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의 90%는 연골 문제가 아니라 근육 약화 때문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연골이 닳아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무릎 주변 근육들이 약해져서 무릎 관절이 불안정해진 겁니다. 특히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허벅지 앞쪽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서 무릎이 제대로 지지받지 못하는 거죠. 젊었을 때는 이 근육들이 무릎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천연보호대 역할을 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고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이 근육들이 점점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무릎 관절은 혼자서 모든 충격을 감당해야 하죠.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73세 김정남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선생님, 제 연골이 다 닳았나 봐요. 이제 수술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절망적인 표정이었어요. 그런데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연골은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문제는 허벅지 근육이 심하게 위축된 거였어요. 정남 씨가 젊었을 때와 비교해보니 허벅지 둘레가 무려 8cm나 줄어 있었거든요. 정남 씨 수술은 나중 얘기고요. 일단 이 근육부터 키워봅시다. 그래서 정남 씨에게 첫 번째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앉아서 다리 펴기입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쭉 펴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발목을 위로 젖히면서 허벅지 앞쪽에 힘을 주는 거예요. 마치 누군가가 발목을 아래로 누르는 걸 버티듯이 말이죠. 그 상태로 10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립니다. 처음에는 5초도 버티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점점 늘려가면 되거든요. 이 동작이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두 가지 놀라운 일이 동시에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첫째, 관절액 순환이 활발해집니다. 무릎을 펴고 굽히는 동작이 마치 펌프 역할을 하면서 관절 안에 윤활액이 잘 돌아가게 돼요. 그러면 연골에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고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죠. 둘째, 대퇴사두근이 강화됩니다. 다리를 펴고 버티는 동작 자체가 허벅지 앞쪽 근육을 집중적으로 자극해요. 특히 무릎에 가장 가까운 부분의 근육이 강해지면서 무릎 관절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나타나죠. 정남 씨는 이 운동을 정말 성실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단 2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선생님, 무릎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뻣뻣한 느낌이 많이 줄어들었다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남 씨의 진짜 변화는 두 번째 운동부터 시작됐거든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3단계 스쿼트입니다. 일반적인 스쿼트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무릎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최대한 효과적으로 근육을 키우는 방법이거든요. 첫 번째 단계는 하프 스쿼트입니다. 완전히 앉지 않고 의자 높이까지만 앉았다 일어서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것도 힘들었어요. 정남 씨의 고백입니다. 하지만 그게 정상이에요. 그만큼 근육이 약해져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두 번째 단계는 무릎 붙이기 스쿼트입니다. 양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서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균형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바로 그 점이 핵심이에요. 이 동작을 하면 무릎 안쪽 근육인 내전근과 중둔근이 동시에 강화됩니다. 특히 무릎의 좌우 흔들림을 잡아주는 근육들이 발달하면서 무릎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죠. 처음에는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해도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뒤꿈치 들기 스쿼트입니다. 까치발을 든 상태에서 스쿼트를 하는 건데 이건 정말 고난도 동작이에요. 종아리 근육과 발목 주변 근육까지 함께 강화되거든요. 정남 씨는 이 세 가지 동작을 정말 체계적으로 접근하셨어요. 한 달 후 정남 씨를 다시 봤을 때 저도 깜짝 놀랐어요. 허벅지 둘레가 3cm나 늘어난 거예요. 그것도 지방이 아니라 순수 근육으로 말이죠. 무릎 통증은 10점 만점에 8점이었는데 3점까지 떨어졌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남 씨의 체중이 3kg 빠진 거예요. 특별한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아니, 오히려 밥맛이 좋아져서 더 많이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근육량 증가 때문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조직이에요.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 전체 근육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큰 근육 덩어리거든요. 이 근육들이 활성화되면 기초 대사량이 눈에 띄게 늘어납니다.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소모하게 되는 거죠. 정남 씨의 경우 기초 대사량이 하루 약 200칼로리 정도 늘어난 것으로 계산됐어요. 200칼로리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한 달이면 6,000칼로리입니다. 체지방 1kg을 빼려면 약 7,700칼로리를 소모해야 하는데 근육량 증가만으로도 한 달에 거의 1kg에 가까운 체지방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바지가 헐렁해졌어요. 특히 허리 부분이요. 정남 씨는 정말 기뻐하셨어요. 무릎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니 일석이조였던 거죠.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세 번째 운동에서 진짜 마법이 일어났거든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계단 오르기 고급 루틴이에요. 이 운동은 정말 특별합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운동이거든요. 65세 박영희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희 씨는 처음에 계단만 봐도 한숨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파트 2층에 살고 계신데 엘리베이터가 고장나면 정말 막막했대요. 한층 올라가는 것도 중간에 쉬어야 할 정도였거든요. 영희 씨, 계단이 무서워서 이렇게 피하면 다리 힘은 더 약해져요. 오히려 계단을 친구로 만들어 봅시다. 처음에 영희 씨는 제 말을 못 믿겠다는 표정이셨어요. 당연하죠. 계단 오르기가 이렇게 힘든데 그걸 운동으로 한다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방법이 있었습니다. 바로 올바른 계단 오르기 자세였어요. 첫 번째 포인트는 발 위치입니다. 발 전체를 계단에 올리지 말고 발 앞부분만 디디는 겁니다. 그러면 종아리 근육이 더 많이 사용되면서 무릎 부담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두 번째는 상체 자세입니다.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여서 무게중심을 앞쪽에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엉덩이 근육과 햄스트링이 더 활발하게 사용되면서 무릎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세 번째는 난간 활용법입니다. 난간을 잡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안전하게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좋은 도구거든요. 처음에는 난간을 꽉 잡고 점점 가볍게 터치하는 정도로 줄여나가면 됩니다. 한 달 후 영희 씨를 봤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전혀 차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계단 오르기가 이렇게 즐거운 운동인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영희 씨의 뱃살이 눈에 띄게 줄어든 거예요. 특히 허리둘레가 7cm나 감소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계단 오르기는 하체 근력 운동이면서 동시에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계단을 오를 때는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지방 연소가 활발해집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서 운동 후에도 몇 시간 동안 대사율이 높게 유지되는 애프터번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릎 근력도 강해지고 체지방도 효과적으로 감소하는 거죠. 선생님, 지금은 12층까지 걸어서 올라가요. 그것도 중간에 쉬지 않고요. 영희 씨의 자랑스러운 한마디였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끝이 아니에요. 네 번째 운동에서 또 다른 놀라운 효과가 있었거든요. 네 번째 운동은 까치발 들기와 빠르게 걷기입니다. 이 운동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실제로는 무릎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69세 최병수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병수 씨는 종아리 근육이 많이 약해진 상태였어요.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쉽게 붓고 저녁이 되면 종아리가 묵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다리에 있는 혈액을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근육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다리가 붓고 무릎 주변의 혈액 공급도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무릎 관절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염증도 잘 생기게 되죠. 병수 씨에게 알려드린 첫 번째 방법은 까치발 들기였어요. 정말 간단한 동작이지만 효과는 놀라워요. 벽이나 의자를 살짝 짚고 까치발을 들어 20초간 유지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10초도 힘들 수 있어요. 종아리 근육이 그만큼 약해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 동작을 20회씩 3세트 반복하면 종아리 근육이 놀랍도록 강해집니다. 특히 비복근과 가자미근이라는 두 개의 주요 종아리 근육이 고르게 발달하면서 무릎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죠. 그리고 여기에 빠르게 걷기를 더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빠른 속도로 15분간 걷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보폭을 넓히는 게 아니라 걸음 속도를 높이는 겁니다. 보폭을 무리하게 넓히면 무릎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대신 같은 보폭으로 더 빨리 걷는 거죠. 그러면 종아리와 햄스트링 근육이 더 활발하게 사용되면서 무릎 뒤쪽 지지력도 강해집니다. 병수 씨는 이 두 가지 운동을 정말 꾸준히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까치발 들기, 저녁 식사 후 빠르게 걷기. 단순한 루틴이지만 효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2주 만에 다리 부종이 확실히 줄어들었고 한 달 후에는 다리가 정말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무릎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특히 놀라웠던 건 병수 씨의 혈압 변화였어요. 원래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혈압이 안정화되면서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거든요. 종아리 근육 강화를 통한 혈액순환 개선 효과였죠. 선생님, 이제 손자들과 공원에서 뛸 수 있어요. 병수 씨의 환한 웃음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운동을 해도 평상시 습관이 잘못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다섯 번째는 생활 속 습관 교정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좋은 운동을 해도 평상시 습관이 잘못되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첫 번째 습관은 앉는 방식을 바꾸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바닥에 앉는 걸 선호하시는데 무릎 건강을 생각한다면 의자 생활로 바꾸는 게 훨씬 좋아요. 왜 그럴까요? 바닥에 앉으면 무릎을 과도하게 구부리게 되면서 무릎 뒤쪽 인대와 근육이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양반다리나 무릎 꿇고 앉기 같은 자세는 무릎 관절에 상당한 압박을 가하죠. 반면 의자에 앉으면 무릎이 90도 정도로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면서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훨씬 줄어들어요. 특히 일어날 때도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적어서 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체중 관리인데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체중 1kg이 줄어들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4kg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평지를 걸을 때 무릎에는 체중의 2배에서 3배 정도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계단을 오를 때는 4배에서 5배까지도 늘어나죠. 그래서 작은 체중 변화도 무릎에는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78세 안순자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순자 씨는 체중이 65kg이었는데 무릎 통증 때문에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체중이 더 늘어나는 악순환에 빠져 계셨어요. 순자 씨, 3kg만 빼봅시다. 그러면 무릎 부담이 12kg이나 줄어들어요. 이 말을 듣고 순자 씨는 정말 놀라셨어요. 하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순자 씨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체중 감량에 더 적극적이 되셨어요. 앞서 말씀드린 운동들을 꾸준히 하면서 동시에 식단도 조금씩 조절하셨죠. 3개월 후 정말로 3kg이 빠졌고 무릎 통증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체중계 숫자가 조금 줄어들었을 뿐인데 무릎이 이렇게 편해질 줄 몰랐어요. 세 번째 습관은 무릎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관절은 온도에 매우 민감해요. 찬 기운은 관절을 경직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특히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을 직접 받으면 무릎 관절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수축하면서 통증이 악화될 수 있어요. 간단한 방법은 얇은 담요나 무릎 보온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름에도 냉방이 강한 곳에서는 무릎을 가려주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스트레칭과 회복 운동을 병행하는 거예요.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고 운동 강도가 센 날에는 다음날 가벼운 산책이나 관절 운동으로 회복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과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 스트레칭은 무릎 건강에 정말 중요해요. 이 근육들이 긴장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하거든요. 이 모든 운동과 습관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지만 2주만 꾸준히 해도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한 달이면 주변 사람들도 알 정도로 달라지고 3개월이면 완전히 새로운 무릎을 가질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정말 이런 간단한 운동으로 효과가 있을까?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수백 명의 환자를 통해 확인했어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개인차는 있어요. 어떤 분은 2주 만에 확실한 개선을 느끼시고 어떤 분은 한 달 정도 걸리기도 해요. 하지만 꾸준히만 한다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자세한 원리를 알아보면 왜 이런 운동들이 효과적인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부터 정확히 알아봅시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연골이 닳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연골의 탄력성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20대와 70대의 연골을 비교하면 분명한 차이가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연골 자체는 생각보다 훨씬 튼튼하다는 겁니다. 연골은 콜라겐과 프로테오글리칸이라는 특수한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구조는 마치 스펀지처럼 물을 흡수했다가 내보내면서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연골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주변 근육들이 무릎 관절을 안정적으로 잡아줘야 해요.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연골을 보호해야 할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무릎 관절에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해지는 거죠. 특히 대퇴사두근이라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 중요한데 이 근육이 10%만 약해져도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30%나 증가합니다. 반대로 이 근육이 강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크게 줄어들면서 연골의 마모도 현저히 감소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나이 때문에 무릎이 아픈 게 아니라 근육 약화 때문에 아픈 경우가 훨씬 많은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관절액의 순환입니다. 무릎 관절에는 활액이라는 특별한 액체가 있어요. 이 액체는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관절 사이의 마찰을 줄이는 윤활유 역할. 둘째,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 그런데 연골에는 혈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관절액을 통해서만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스펀지를 짜고 놓기를 반복하면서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무릎을 움직여야 관절액이 연골 속으로 들어갔다 나오면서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죠. 그런데 무릎이 아프다고 움직임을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관절액 순환이 나빠지면서 연골은 영양 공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연골이 더 약해지고 더 아프고 더 움직이지 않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앉아서 다리 펴기 운동이 왜 그렇게 효과적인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무릎 관절을 천천히 펴고 굽히면서 관절액 순환을 촉진시키는 동시에 대퇴사두근을 강화해서 무릎을 안정시키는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는 거거든요. 체중과 무릎 부담의 관계도 정확한 숫자로 알아봅시다. 평지를 천천히 걸을 때 무릎에는 체중의 2배 정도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조금 빠르게 걸으면 2.5배, 계단을 오를 때는 4배에서 5배까지도 늘어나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체중이 60kg인 분이 계단을 오른다면 무릎에는 최대 300kg의 압력이 가해지는 셈입니다. 엄청난 무게죠? 그런데 체중이 3kg만 줄어도 이 압력이 15kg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근육량이 늘어나면 이 압력을 분산시키는 능력도 향상된다는 거예요. 같은 체중이라도 근육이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의 무릎 부담은 완전히 다릅니다.
허벅지 근육이 강한 사람은 계단을 오를 때도 무릎뿐만 아니라 엉덩이와 허벅지가 함께 힘을 분담합니다. 하지만 근육이 약한 사람은 무릎이 대부분의 부담을 혼자 감당해야 하죠. 운동 강도 조절도 정말 중요합니다. 무릎이 아픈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면 염증이 악화되고 회복이 더 늦어질 수 있어요. 특히 초기에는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만 운동해야 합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333 법칙이 있어요. 첫째, 운동 중에 통증이 10점 만점에 3점 이상 올라가면 즉시 중단할 것. 둘째, 운동 후 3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평상시보다 심하면 다음번에는 강도를 줄일 것. 셋째, 3일 연속 통증이 악화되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할 것. 이 원칙만 지켜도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무릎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무릎은 한번 다치면 회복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적절한 방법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본 환자들 중에는 80대에도 무릎 통증을 완전히 극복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올바른 방법과 꾸준한 실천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35년간 수많은 무릎 환자를 봐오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릎은 결코 나이 탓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관리만 해도 3개월 안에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째, 앉아서 다리 10초 펴기. 지금 이 순간부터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쭉 펴보세요. 둘째, 계단 한 층만 천천히 오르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셋째, 하프 스쿼트 10회 하기. 의자 높이까지만 앉았다 일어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내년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무릎이 좋아지고 뱃살이 줄어들고 전체적인 체력이 향상될 거예요. 지금 가장 먼저 시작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선택이 새로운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